안녕하세요, 달인TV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예.
저희가 달인 쿠폰을 오픈했습니다.
달인 쿠폰이요. 예.
여러분들, 앞으로도 계속 좋은 상품들을 들고 여러분들 찾아뵐 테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네, 많이 구입해주시고, 네.
네. 네네. 네. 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달인쿠폰 많이 사랑해주세요.
말투가 이게 뭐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윤용빈입니다. 반가운 소식이 있던데요. 달인 쿠폰이 오픈했다고요? 역시 달인입니다. 여러분의 지갑까지 아껴주는 달인 쿠폰 많이 이용하시고 아주 절약하고 또 아주 알뜰살뜰한 하지만 또 풍족한 생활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달인 쿠폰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개그맨 송중근입니다. 이번에 달인 쿠폰을 또 오픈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우리 김병만 사장님께서 아주 사업을 번창하시도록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달인 쿠폰 뭐가 좋으냐? 여러분들 찾아주시면요, 음식점부터 시작해서 영화, 그 밖에 많은 컨텐츠들을 여러분 쿠폰 하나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제값 주고 하지 마시고요. 달인 쿠폰 들어가셔가지고 쿠폰을 다운받으셔가지고 다 이용하시면은 아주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달인 쿠폰 많이 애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파이팅!
예, 안녕하세요. 개그 콘서트의 미녀 개그우먼 오남입니다. 네, 달인 쿠폰 네, 홈페이지를 오픈한 걸 축하드립니다. 후! 제가 정말 사랑하는 선배님들이거든요. 정말 제 얼굴처럼 대박 났으면 좋겠고요. 많은 할인 혜택이 있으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달인쿠폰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홍인규.
네, 개그맨 조지훈입니다.
연락 뻥따잉.
아, 어마어마하다.
<laughs> 자, 요번에 새로운 쿠폰계 최고의 강자, 달인 쿠폰이.
달인 쿠폰!
여기 가시면요, 뭐든지 50% 아니 60, 70 거저 먹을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진짜로요?
네, 정말 여러분 오셔갖고 정말 좋은 정보, 좋은 쿠폰 많이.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박영진입니다. 달인 쿠폰 홈페이지 사이트가 오픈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하고요. 많이 이용 바랍니다. 여기에 이제 달인 쿠폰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뭐 영화나 연극, 어떤 공연적인 부분, 그리고 뭐 먹거리 부분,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할인 혜택이 많이 있으니까요. 달인 쿠폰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달인 쿠폰 홈페이지 앞으로도 많이 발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당당의 김영희.
네, 저는 24기 공채개그우먼 안소미라고 합니다.
이번에 달인 쿠폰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달인 쿠폰이 어디에다 쓰는 걸까요? 어떤 쿠폰일까요?
뭐 할인을 많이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도 좀 써봐야겠네요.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요.
네, 달인 화이팅이에요.
쿠폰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예. 김재우, 이상민, 이상호, 변승윤입니다.
예,
달인 쿠폰 홈페이지가 오픈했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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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달인쿠폰 홈페이지 진짜 많이 찾아주시고요.
네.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다른 미니홈피 이런 거 많잖아요.
예.
네.
그런 것처럼 자주자주 방문해서 늘듯이 자주자주 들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달인쿠폰, 다른 쿠폰 말고 달인 쿠폰을 꼭 예매하셔가지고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달인 쿠폰을 꼭 예매해야 돼요.
아무튼 달인쿠폰 화이팅!
그렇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개그맨 노우진입니다. 여러분들 달인 너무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그 사랑에 보답코자 저희가 달인 쿠폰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똑같은 제품이라도요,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오셔서 많이 이용해 주시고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서요, 이 좋은 혜택 다 가져가십시오. 달인 forever!